해마에서 샀습니다. 어? 만약에 떨어지면 안될 거예요. 어떻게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생겼어요? 보여요? <laughs> 이렇게 짜잔. <laughs> 짜잔 테마에서 샀습니다. 짱구 마스킹 테이프, 다이소에서 샀어요. <laughs> 한 달만 버텨도라한 달만 노도 할수 있지 않을까? 마스킹 테이프, <웃음> <웃음> 만약에 떨어지면, 될 거예요. <laughs> 다시 붙이 귀찮아. 다음은요 <laughs> 테무에서 샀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. 보여요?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맞나? 이 이렇게 됐습니다둘중 하나 맞겠지 <laughs> 뒤에 있는 눈이도 눈마. 괜찮아요. 여기다가, 여기다가 넣을볼까 분유를? 아, 근데 제가 다이소에서 여기에 눈사람 쿠션을 둘까 하다가 쿠션, 아, 한줄 쓰고 또 보관하기 힘들 것 같다. 이거 안 샀는데, 살걸 그랬네. 살걸 그랬네. 나가네. 집 모양. 뭐야, 지팡이 모양, 메리 크리스마스, 문구, 랑, 모양 풍선은, 나중에, 크리스마스 파티 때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, 제가 오늘 귀찮아서 본게 아닙니다. 진짜로. <laughs> 진짜로. 저양모머리를 스티커 양쪽에다가 하고, 다랜드를, 소타에다가 하고, 평소 스탠드 세트를 소파 옆에 하면 되지 않을까 아마도 음? 응? 귀여워 <laughs> 귀여워 <응>? 귀여다 <laughs> 이렇.. 어어 이렇게 이렇게 So hey. 와 이제 몸이 굳었다 <laughs> 몸이 몸이 안 된다 안 되네 안 되네 미쳤네 오 숨자 할수 있어 할수 있어 빠른거 빠른거 <laughs> Yeah. <목소리> <목소리> 아 너무 사람이 그렇게막얹하라고 하는데. 원래 계획은 여기다가 다는 거였지만 여기에 갈수 있지. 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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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빡이 잡아. 아, 산 타고 제발 제발플이즈헬 플리즈. 잠깐 고해 봐. So Thank <laughs> you.